너 표정이, 너 얼굴이 마음에 안 들어.
요즘 근황 얘기했나?
네, 했어요.
네, 했어요. 아, 이 형 취했네.
근황 얘기했지? 그러면 이제는
<laughs> 이 형 취했어. 이 형 근황 얘기를 계속 해. 아까부터 우리 왜 이렇게 근황을 좋아해? 지 근황이나 생각하지.
너가 사실 그 나레이션도 하고 많은 역할을 했잖아.
그지, 그지.
그 당시에 그 촬영을 하면서 너가 느꼈던 뭔가 좀 지금은 이제는 말할 수 있다.
이런 표현을 쓰면은 아, 제가 진짜 진심이구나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난 약간 빌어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약간. 왜냐면
빌어먹었다고?
우리 좋은 멤버들한테 약간 업어서 업혀서 보면 항상 아, 어떻게 하는 거야, 어떻게 하는 거야 맨날 물어보잖아. 형이랑 뭐 진욱이랑 재우 형이랑 종훈이 형 하는 거 보면 어떻게 하지? 근데 노력은 많이 했어, 나도 내 나름대로. 그래도 나는 저쪽 느낌이 아니라 이쪽 느낌으로 좀 더 나를 살려야겠다. 야, 조용히 해, 씨.
어떤 여자야?
아, 이 형 여자 많거든.
<laughs>
예, 얘기하세요. 그래갖고 또 얘기하세요. 예, 이건 끝내야 되니까.
장가 좀 가자, 39이다. <laughs> 정말로 약간 과격하게 표현하면 약간 빌어먹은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고마웠어. 내가 그리고 배울 것도 많았고 많이 도와줬어, 나를 주변에서. 그래서 얻어간 게 되게 많아, 그것 때문에. 내가 빌어먹는다는 표현까지 썼는데 내가 그러겠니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 6명의 그 멤버 자체가 우리한테는 진짜로 시너지가 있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만나볼 수 없는 그런 멤버가 만나서 이뤄냈잖아. 난 그게 너무 대단하다고 나는 생각을 했었어, 항상.
그때 당시에는 정말 정신없고 뭐 너무 각박했잖아. 근데 지금 이제 와서는 뒤돌아보니 이제서는 말할 수 있겠다. 출연자 중에 우리 6명 중에 제일 불편했던 사람. 하나, 둘, 셋!
종훈이 형! 네, 그만큼 또 종훈이 형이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.
너를 그만큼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해주지 않았나.
그때는 몰랐어, 근데. 그때는 몰랐어. 네가 좀 더 책임.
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니? 진욱이, 용주, 호창이, 재우 형 이렇게 다 내 유튜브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출연을 해줬고, 내가 언제든지 내가 연락을 할 때마다 언제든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줬어.
얼마나 좋아. 아, 그래.
그래서 내가 그만큼
근데 아까 저 나랑 통화할 때도 거기 꼭 출연해야 되겠냐고. 나한테 왜 얘기한 거야? 근데 그 형은 왜 얘기한 거야?
야, 저기 좀 아름답게.
나 형이 불편해.
야, 아름답게 포장하고 있잖아, 이 새끼야. 뭐?
<laughs> 나 형이 불편하다고.
난 그래서 네가 싫다고, 이 새끼야.
네, 아무튼
널 겸상 안 한다고!
다른 출연자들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를 위해서 어떻게 보면 도와준 거잖아. 근데 종훈이 형은 항상 내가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하거나 하면은 항상 바쁘거나 무슨 좀 다른 이유로 인해서 내 유튜브에 출연을 좀 꺼려하는 그런 느낌을 확실히 받았어. 나는 종훈이 형을 그래도 이해해줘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. 그러니까 뭐 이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. 근데 종훈이 형이 어느 정도 자기의 그런 뭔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조금 꺼려하지 않을까. 그러니까 약간 꺼려하는 느낌이 확 들더라고. 그래서 이거는 뭔가 이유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뭐 어떤 이유가 있을까? 약간 그 대인기피증이나 그 뭐지 그 뭐 공황장애? 약간 그런 게 아, 그건 아니야?
내가 보기엔 아니야. 자존심이 형이 있는 거예요. 자존심이 있어서
어.
형님은 좀 자기가 좀 됐을 때 동생들 도와주고 약간 이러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을까요?
아, 약간 좀 잘 됐을 때 동생들을 끌어주고 싶은 그런.
그렇지, 끌어주시는데 종훈이 형의 자존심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.
맞아, 그럴 수도 있어.
왜냐면 나도 내 밑 동생한테 그런 게 있고.
잘 나가고 있든 안 나가고 있든 형으로서 한번 이렇게 출연해주거나 통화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.
그러니까 형 싫어하는 거라고. <laughs> 종훈이 형이 싫어하는 거, 그냥 싫어하는 거야.
아, 나를 그냥 싫어하는 거야. 아.
아, 그런 얘기를 왜 해요? 근데 갑자기 싫어하는 건 싫어하는 거지. 호창이가 좀 어려웠어. 개인적으로 호창이가 좀 어려웠어.
그래, 나만 그런 게 아니야.
왜냐면 호창이는 좀 약간 좀 단계를 밟아온 애잖아. 연기로서 단계를 밟아왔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나는 뭐 개그맨으로 또 연기를 시작했지만 이제 시트콤이지만 웃음 연기는 난 잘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배우적인 연기에서는 또 감정 연기나 이런 건 또 호창이가 또 이렇게 좀 잘했잖아.
그럼.
동생이지만 좀 약간 배울 게 있었던 동생이었던 것 같고.
나는 진짜로 여기 뭐 협찬 이런 거 없고 그냥 동생들하고 그냥 좀 조용한 곳에서 좀 촬영하고 싶어서 여기를 했고 예약을 다 했어. 그러니까 몇 시, 몇 시에 예약할게요 해가지고 그럼 예약자 성함 어떻게 해드릴까요? 백봉기요 했는데 여기서 저희 개그맨 백봉기 씨랑 이름이 똑같네요 이러는 거야. <laughs>
아, 나 뿜었다. 나 뿜었다. 뿜었어.
그래서 나는 옛날에는 그랬어. 아이, 죄송한데 백봉기는 개그맨이 아니고 배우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냥 뭐 그거나 저거나 똑같아. 그냥 어디서 알아봐주는 게 고맙잖아.
맞아.
그럼.
아, 죄송한데 제가 그 사람이거든요 했거든.
좋다, 좋다.
그래요? 그래.
야, 그 정도로 이 형이 유명하네.
좋아하셔? 좋아하셔?
좋아하시더라고. 그래서 중요한 건 서비스 없는 것 같아.
제일 비싼 거 시켰어.
와.
코스 시켰어. 코스.
너무 좋다, 근데.
서비스는 없는 것 같고 일단은 여기는 아니야.
와. 봉기 형 잘 벌잖아. 이거 쩌이 되거든.
나는 잘 벌고 안 벌고 떠나서 난 그냥 너희들한테 그냥 한번 이렇게 맛있는 거 사주고 싶었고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고맙고.
나중에는 또 호창이 한번 불러서 호창이 나온다고 얘기했어. 내가 그때 통화했었거든, 호창이랑.
어차피 보고 싶어.
아까 봉기 형한테 내가 얘기를 했어.
아, 근데 지금 호창이 유튜브 지금 시작했어.
하고 내가 봉기 형 뭐 이렇게 갖고 우리 나가서 한번 만나자, 우리 넷이서 한번 만나자 그랬으니까 그때 몰래 이 카메라를 들고 와서 호창이를 찍자고.
걔 컨텐츠는 뭐야?
난 모르지.
앞으로 또 내가 먹방 같이 한번 하자. 형이 맛있는 거 사줄게 하면은 출연해줄 수 있는 의향이 있는.
당연히 가죠. 근데 형이 와.
아, 내가 어디로?
부르지 마. 형네 집 근처를 부르지 마. 그냥 형이 와. 나 사는 데 쪽으로 와서. 그래. 맞잖아 이거. 내가 형, 너 표정이, 너 얼굴이 마음에 안 들어.
아니 내가 진짜 후임인데 지금까지 계속 맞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난 용주 형이 좋다. 쓰레기 같아서.
오케이.
아무튼 백봉기 TV 구독, 좋아요, 알림 그런 거 좀 해줘.
아 그래, 그거 한 번씩 한 번 찍자.
그래. 시작. 백봉기 TV 구독, 알람 설정.
좋아요?
안 맞았어, 안 맞았어, 사실.
너 이 새끼야. <laughs> 다시 갈게요.
야, 형이야, 형.
다시 갈게요. 예.